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더 좋은 집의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어, 광주시청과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는 회덕동 전원주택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어, 회덕동은 성남과 굉장히 가깝고요. 또 하남시도 이동하기 편리한 위치예요. 어, 자차로 이용하신다고 하면 성남 약 십 분, 하남은 약 이십 분 정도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부고속도로 경기 광주 아이씨가 가까워서 수도권으로 움직이시기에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대지 백삼 평, 알땅으로만 백삼 평으로 되어 있고 어, 연면적 오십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공간까지 포함한다고 하면 실사용 평수는 칠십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칠억 칠천부터 조성되어 있고요. 어, 해당 세대는 팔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아홉 개 동으로 되는 전원주택 단지이고요. 위쪽으로도 전원주택 단지가 있어서 전원마을로 조성이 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 상수도와 개인정화조 되어 있습니다. 어, 영상으로 꼼꼼히 잘 봐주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온 집이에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회덕동 전원주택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단지, 단지 앞에 육 미터 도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단지 내 도로 이용하셔서 해당 세대 보실 수 있는데요. 어, 먼저 외관부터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벙커 주차장 구조로 되어 있고 총 삼 층 구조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 백삼 평에 연면적 오십일 평으로 되어 있고요. 실사용 평수는 약 칠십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팔억입니다. 어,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 상수도와 개인 정화조 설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벙커 주차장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주차 두 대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넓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아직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기 전 모습이에요.
양쪽으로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으니까 주차하실 때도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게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면 깔끔하게 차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어, 차선 두 대 정도 그려져 있는데 큰 차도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안쪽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잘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수도시설 빠져 있네요. 전기시설도 아직 돼 있는 상태는 아니라서 어, 전체 마무리가 되면 굉장히 깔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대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주차하시고 바로 들어가실 수 있는 여기 중문이 설치될 예정이에요. 설치되시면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셔서 내부로 들어가실 수 있고, 음, 또 이쪽 바깥쪽으로는, 이쪽 바깥쪽으로는 대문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럼 안쪽으로 계단 이용해서 들어가실 수 있는데요. 계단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옆에 벽면은 콘크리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 이용하셔서 잔디마당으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어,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마당 넓게 자리하고 있고요. 거실 기준으로 기역자로 이렇게 넓게 잔디마당이 펼쳐져 있네요. 현관 앞쪽에 있는 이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조경까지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 난간대도 높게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철제 난간대로 울타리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소나무로 멋진 조경 되어 있습니다. 뒤쪽 공간 보시면 어, 뒤쪽 사이즈도 굉장히 넓네요. 뒷마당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집 주변으로 전체 잔디마당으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까지 울타리 잘 되어 있고요. 외부 쪽에서 보일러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어서 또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관 올라오셔서 바로 거실 앞쪽으로 펼쳐지는 잔디마당 공간인데요. 이렇게 기역자로 넓게 잔디, 잔디마당이 펼쳐져 있어요. 이렇게 앞쪽으로 넓게 자리하고 있고요. 어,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은 앞쪽으로 전체 포천석으로 테라스를 마련을 해 놓았습니다. 어, 데크 테라스보다는 훨씬 관리하기 편해서 요즘에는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대리석으로 테라스를 설치를 해 놓는데요. 아주 넓은 폭으로 되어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마당 되어 있으니까 거실에서도 바로 볼 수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가장자리 부분으로 조경 심어 놓으시면 예쁠 것 같고요. 이렇게 가장자리에서 보면 아주 넓게 자리하고 있어요.
넓은 잔디마당 공간 예쁘게 되어 있는 회덕동 전원주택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보시면 외벽은 와이드 모노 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총 삼 층 구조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에요. 어, 가장자리 부분으로 배수로 잘 빠져 있어서 비가 많이 와도 걱정 안 하실 것 같아요. 계단 세 개 정도 이용해서 내부로 들어가실 수 있는데요. 내부 바로 들어가 볼게요. 그럼 바로 내부 설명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삼성 제품으로 디지털 도어락 설치되어 있네요. 현관 들어서시면 바로 앞쪽으로 세 칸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이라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약간 개방감이 크게 픽스창 만들어 놓았는데요. 어, 확실히 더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어, 블랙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톤의 통프레임으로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네요. 어, 내부로 들어오시면 먼저 구조부터 보여드릴게요. 왼쪽으로 주방과 거실 있고요. 여기 바로 게스트 욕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현관 바로 앞에 있고요. 현관 오른쪽 편으로 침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현관 입구에서부터 느낌이 굉장히 예쁜 집일 것 같네요. 먼저 이렇게 보시면 거실 내려가시는 공간에 계단 세 개 정도 설치가 되어 있는 스킵 플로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반 스킵 플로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다른 느낌이에요. 일반적인 평면이 아니라 약간 단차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하는 것 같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층고가 어, 이 점 팔 미터 정도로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요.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 나와 있는데요. 양쪽 편으로 기역자로 전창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크게 드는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본 집 중에 개방감이 가장 큰 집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창호 보시면 바닥부터 위쪽까지 전체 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와 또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인테리어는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으로 예, 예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양쪽 편으로 이렇게 창호 시공되어 있으니까 양쪽에서 채광 환기 다 되는 집이고요. 어, 창호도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창호는 독일 시스템 창호로 삼중 로이 유리창이에요. 어, 굉장히 묵직, 묵직한 느낌인데요.
이렇게 독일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서 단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위쪽으로 보시면 창가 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포인트는 이쪽 거실 아트 월 쪽인 것 같아요. 어, 약간은 선반처럼 보여지고 또 벤치 의자처럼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아트 월 공간에서부터 조리대 앞 공간까지 이렇게 연결해서 설치를 해 놓았어요. 그래서 티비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잠깐씩 앉으셔도 될 만한 공간이에요. 높이도 굉장히 좋고 어, 굉장히 모던한 느낌으로 아트 월 설치되어 있고요. 어, 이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 어, 여기 선반과 같은 타일로 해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어, 벽면에 이렇게 해놓는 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전기 히터 설치를 해 놓았고요. 겨울철에도 운치 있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쪽 옆쪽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잠깐씩 앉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거실과 주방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미끄럽지 않은 타일로 써서 아이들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은 여기 식탁에서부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사 인용 식탁 놓아져 있는데 넉넉하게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요. 위쪽으로 예쁜 전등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리대 공간은 기역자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조리대 공간에서 바로 식탁과 연결되는 동선이고요. 또 식탁에 앉으셨을 때 바로 주방 앞쪽에서도 이렇게 전창으로 되어 있으니까 확 트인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거실과 바로 연결되는 구조라서 또 가족 간에 소통하시면서 지내실 수 있어요. 어, 조리대 공간은 기역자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 화이트 톤으로 주방 가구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조리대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 수납 공간 잘 이어져 있습니다. 어, 먼저 여기 조리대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상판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어, 일반적인 상판이 아니라 칸스톤 천연 대리석으로 상판 시공되어 있습니다. 에스케이 매직 제품으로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위쪽으로 아일랜드 렌지후드를 설치를 하는데 여기는 매립형으로 렌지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이 가격이 굉장히 비싼 후드인데요. 약 육백팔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성능도 일반 후드보다는 두 배가 더 세다고 하니까 굉장히 고가의 렌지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상부장을 없애고 이렇게 선반 설치를 해 놓았는데요. 이 일반 우드 제품이 아니라 이 스테인레스로 해놔서 굉장히 굉장히 세련돼 보이네요. 약간 카페 같은 느낌도 들고요. 벽면도 역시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매직 제품으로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엘지 디오스 제품으로 광파 오븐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전자레인지나 밥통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냉장고는 안쪽으로 두 대 놓을 수 있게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양문형 두 대 넉넉하게 놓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 선반 보시면 이렇게 어, 층고가 높아서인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열리는 수납 공간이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여기 다용도 공간이네요. 이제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쓸 수 있는 다용도 공간 있습니다. 냉장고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더 깔끔하게 보여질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라서 바로 이 주방에서도 거실과 잔디마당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현관에서부터 이렇게 스킵플로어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계단 세 개 정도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 게스트 욕실 바로 현관 앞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포켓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편으로는 예쁜 거울과 세면대 밑에 수납할 수 있는 세면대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게스트 욕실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 일 층에 침실이 있는 구조인데요. 일 층에는 이렇게 넓은 크기는 아니지만 지금 싱글 침대와 책상 놓고 어, 침실로 꾸며 놓았는데 부족함이 없어 보이네요. 창호 보시면 이렇게 픽스창 많이 들어가 있고 위쪽으로 환기할 수 있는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과 매립형으로 전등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일 층의 방이 약간, 어, 넓은 사이즈는 아니라서 계단 아래쪽 이용해서 수납 공간 만들어 놓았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뭐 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일 층의 방은 게스트룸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현관 바로 앞쪽에 되어 있습니다. 계단은 이렇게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 핸드레일은 철제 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는 중간에도 이렇게 넓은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
어, 센서 등 설치되어 있는데 아직 낮이라서 아직 켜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앞쪽으로 보이는 곳이 이제 안방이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다용도실과 공용욕실 그리고 중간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여기 여유 공간이 있어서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가족실로 쓰기에는 약간 작아서 여기 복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 이쪽에도 아주 멋진 전등 설치가 되어 있네요. 어, 이렇게 밖에 보시면 뒤쪽으로 숲전만 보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안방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방, 여기서부터 안방이 시작되는데요. 문 열자마자 바로 이쪽에 수납 공간 자리하고 있네요. 이쪽에 또 거울 하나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으로 짜여져 있고요. 약간 복도식으로 들어가면서 안쪽에 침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침실 되어 있는데요. 역시 거실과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기역자로 창호 들어가 있어요. 앞쪽으로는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전창 시공되어 있고요. 역시 독일 시스템 창호 되어 있습니다. 잠깐씩 나가셔서 이쪽에 티테이블 하나 두시고 커피 한 잔씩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포치 구조로 되어 있어서 비 오실 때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픽스창으로 넓게 만들어 놓았고 환기할 수 있는 창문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침실 공간은 이렇게 넓은 침대 놓으시고 생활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오로지 침대만 놓는 공간이니까 넉넉한 편인 것 같아요. 예쁘게 이 벽 쪽에 전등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침실 공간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의 중문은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 불투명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쪽이 보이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파우더룸 쓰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화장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쁜 전등과 예쁜 거울, 그리고 화장품 놓으실 수 있는 선반대까지 설치를 해 놓으셨고 예쁜 의자 하나 놓으시면 완벽한 화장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환기창과 채광창 되어 있고요. 옷 수납하실 수 있게 시스템 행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기역자로 이렇게 넓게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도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이렇게 포켓도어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공간 어, 예쁘게 잘 나왔네요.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는 거울로 설치되어 있어서 훨씬 더 넓은 느낌이고요. 등도 굉장히 깜찍하네요. <laughs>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 밑에 수납 들어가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욕실용품 되어 있습니다. 어, 벽면은 전체 그레이 톤으로 통일감을 주었고요. 창문 굉장히 크게 되어 있죠. 이쪽 픽스창이고 이쪽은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렇게 욕조 설치되어 있고, 어, 굉장히 신기한데 여기 샤워기가 매립형으로 아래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신규 현장에서는 이렇게 처음 보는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에서 보시면 출입문부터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침실이 있는 안방 공간이고요. 그리고 나오시면 바로 옆쪽으로 이 층에서 쓸 수 있는 공용 욕실인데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욕실용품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거울 크게 들어가 있어요. 채광창, 환기창 잘 나온 편이고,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이쪽에 설치되어 있고요. 환풍 시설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물빠짐도 이렇게, 어, 잘 되게 해놨고요. 이렇게, 음, 넓게 나온 공용 욕실 공간이에요. 그리고 바로 앞으로 여기 역시 이제 불투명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 세탁실이 이 층으로 올라와 있네요. 거의 침실이 이 층에 있다 보니까, 어, 침, 요즘에는 세탁실도 많이 이 층으로 올라오는 편인데요. 여기 세탁기 놓으실 공간 되어 있고, 간단하게 손빨래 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 상하부장으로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까지 물빠짐 잘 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층에 중간 방 되어 있는데요. 자녀분 쓰시면 좋을 방이에요. 이렇게 넓은 크기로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자녀방으로 쓰기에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전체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매립형 전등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녀분들 쓰기에 넉넉한 공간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역시 여기서도 바로 전체 픽스창 되어 있어서 전망 다 보실 수 있고요. 채광은 잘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삼 층 공간 올라왔는데요. 삼 층은 멀티룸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안쪽으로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고 앞에 보시면 정말 입이 쩍 벌어지는 왕테라스 되어 있네요. 우선 삼 층 보시면 위쪽으로 굉장히 높은 층고가 되어 있는데요. 위쪽으로 수납 공간 짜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층고가 아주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삼 층 공간에는 테라스 이용하시기 편하게 여기 보조 주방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역시 이제 수납 공간 다 들어가 있고 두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옆에 싱크볼까지 그리고 위쪽 선반까지 예쁘게 설치를 해 놓았고요. 여기는 빌트인 냉장고가 아니라 <laughs> 여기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삼 층에서 파티 하실 때 좋으실 것 같아요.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으, 좋은 장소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어떻게 보면 여기 침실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개방감이 굉장히 크게 돼 있는, 어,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전체 창으로 되어 있고요. 어, 성인 자녀분 있으시다고 하면 이쪽 충분히 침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앞쪽으로 시원한 전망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확 트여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 창문 정말 크네요. 여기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전창 시공되어 있는데요. 거실 창 크기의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도, 독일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 나오시면 정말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지금 야외용 테이블과 또 파라솔까지 설치를 해 놓으셨는데 이렇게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앞쪽 공간에는 포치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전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다 딱 테이블 놓으시면 이렇게, 어, 지금 가을철까지는 충분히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시원하게 느껴지네요. <laughs> 뒤쪽으로 수도시설, 전기시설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넓은 테라스 공간 펼쳐집니다. 난간대는 철제 난간대로 높게 해서 또 안전하게 지내실 수 있고요. 테라스에서는 확 트인 전망이 보입니다. 옆쪽으로 또 단지 내 모습과 또 숲전망 보이니까 예쁘게 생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화분 설치해 놓은 것도 굉장히 예쁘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층고도 굉장히 높고 넓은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가족분들 여기 모이셔서 정말 어, 파티를 하셔도 될 만한 넓은 공간으로 나와 있네요. 루프탑 테라스 꾸며 놓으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 삼 층 테라스 공간까지 보셨고요. 광주시청 바로 가까운 거리에 있는 회덕동 전원주택입니다. 성남시와 하남시가 가까워서 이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생활권도 잘 갖추어져 있는 위치입니다. 해당 세대는 분양가 팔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회덕동 전원주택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